Let's get it. Popping bottles nightly. Yeah, we're dancing slightly. This bass has got me feisty, feisty, feisty. Whoa, popping bottles nightly. Yeah, we're dancing slightly. This bass has got me feisty, feisty, feisty. Let's get it.
안녕하세요, 환트라이크입니다. 오늘 저희가 챌린지 이제 두 번째 팀을 만나게 되는데요. 여기는 서울 오란다 볼링장. 네, 이렇게 저희가 방문을 하게 됐습니다. 대전에서 오느라고 죽을 뻔했습니다. 네, 일단은 클럽 명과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란다의 상주클럽 힐링 정성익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힐링 볼링클럽의 김영석입니다.
안녕하세요. 힐링클럽의 서성진입니다.
안녕하세요. 힐링볼링의 전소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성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힐링볼링의 신정혜입니다.
네, 일단은 저희가 첫 편에서는 여자분이 한 분이셨는데 여기는 여자분이 이제 두 분이 들어오게 되셨고요. 지금 오늘은 회장님 대타로 대표님이 오셨다고.
네네.
네, 일단은 오늘 각오를 어떻게? 네.
뭐 일단 즐기면서 무조건 성공하는 걸로 가겠습니다.
네. 아, 무조건. 제가 연습도 그때 잠깐 봤는데 첫 팀하고는 분위기가 약간 달라요. 네. 첫 팀하고 약간 분위기가 달라서 저도 살짝 요번에, 그리고 이 게임을 제가 앞에도 설명을 드렸지만은 10개 팀이 이제 한 번에 돼서요. 가장 짧은 팀에게 저희가 이제 회식비를 제공을 하는 걸로 되기 때문에 오늘 최선을 다해서 꼭 성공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회식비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꼭 성공을 해서 짧은 초수에 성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바로 진행 한번 하겠습니다. 네, 손 모으시고 화이팅 한번 하시겠어요? 예.
하나, 둘, 셋!
네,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어프로치에 위에 발을 닿는 순간 시작이 되겠습니다. 저희가 중간중간에 초는 알려드리겠습니다. 오호호. 출발이 좋아요. 예, 출발이 예상치 않습니다. 자, 첫 팀 같은 경우는 출발이 아예 시작이 안 되는데, 오, 세요. 오, 31초입니다. 예. 지금 35초예요. 아, 예, 대단합니다. 자, 기계 잠깐 멈춰드렸어요. 2초간.
1분입니다. 1분이에요. 지금 이제 1분 10초 지나고 있습니다. 셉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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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한 번에 쭈르륵 성공하는 줄 알고 덜컹했어요. 예. 덜컹했습니다. 아, 첫 번째 주자가 세요. 예, 지금 아까 연습 투구할 때부터 pocketing을 계속 시키고 있어요. 셉니다. 자, 2분 경과했습니다. 2분 10초입니다. 2분 10초요. 아직 시간 여유 있어요. 예. 시간 여유 있습니다. 천천히 하십시오. 첫 주자 상당히 셉니다. 이 팀 세네요. 자, 3분 지났습니다. 3분. 이 팀 어마어마하네요. 아, 침착하게 천천히. 네. 자, 3분 35초 지나고 있습니다. 3분 35초. 오, 야, 1번 주자 지금 한 번 빼놓고 다 스트라이크였어요. 1번 주자 에이스입니다. 에이스. 현재 에이스. 아, 오늘 1번 주자 혼자 볼 다 치고 있어요. 예. 자, 4분 20초 됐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야, 1번 주자 이 팀의 에이스 같습니다. 예. 자, 4분 40초.
1번, 2번은 상당해요, 지금. 1번, 2번 상당합니다. 세 번째 주자 칠 때만 항상 기계가 이래요. 아니, 뭐 기계 안 좋으신가 봐요, 기운이. 예. 세 번째 주자는 항상 시간이. 자, 5분 경과했습니다. 5분이요. 자, 드디어 왔습니다. 자, 5분 30초 경과합니다. 5분 30초요. 오, 야. 자, 5분 50초 경과됐습니다. 시간, 두 번째 분부터 막강한데요? 어마어마합니다. 마지막 주자입니까?
마지막입니다.
야, 야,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마지막 주자예요. 깜짝 놀랐네. 이거 이렇게 나올 줄. 지금 6분 30초예요. 야, 야, 시꺼맸습니다. 시꺼매. 야, 야, 6분 30초입니다. 예? 아, 유튜브를 위해서 저희의 컨텐츠에 저희 분량 채워주시려고. 예. 와, 마지막 간 거 처음이에요, 지금. 예. 어제는 두 번째 팀인데 처음입니다. 아, 첫 번째 주자는 어마어마합니다. 거의 뭐. 지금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첫 번째 주자. 첫 번째, 두 번째 완벽합니다, 지금. 예. 세 번째 또 핀 안 나와요. 세 번째 또 핀 안, 항상 핀이 늦게 나와요. 예. 고장이 아니기 때문에, 예, 정지는 안 됐습니다. 자, 이야, 원투, 원투.
아, 자, 요번 턴이 과연 마지막이 될지 8분 20초 경과됩니다. 8분 20초. 와, 마지막 여섯 번째까지 갔던 거는 야, 6분 만에. 이분은 말할 게 없어. 야, 이분은 오늘 할당량 다 하셨어요. 예. 최고의 에이스였습니다. 예. 와, 어마어마합니다. 아, 자, 1분 남았습니다. 1분이요. 야, 이 팀은 정말 아슬아슬해요. 아슬아슬. 야. <laughs> 야. 야, 오늘 고기 드셔야 돼요. 고기. 야. 대박입니다. 여기 핀 세팅이 좀 늦네요. 네. 아. 3초, 2초, 1초, 땡! 끝났습니다. 두 번째 팀에부터 진짜 성공이 되는 줄 알고 저도 오늘 활약을 너무 많이 해주셔갖고
뭐 저희
아, 열심히 했는데
네,
에이스.
안 되네요.
완전 에이스셨네요.
예. 일단 뭐 hwantrike 구독자 수를 위해서 유튜브 각을 또 제대로 한번 뽑아줬고요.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또 생각해 주셔서.
예.
어쨌든 와, 이게 진짜 아깝게 된 팀이라서 제가 좀 너무 아쉽네요.
너무 즐겁고 재밌었어요.
요번에 성공하셨으면 아까 진짜 한 7분도 안 됐었어요. 네, 정말 짧은 시간이라서 오, 되게 막강하시고 되게 잘 치시는 분들이 보셔갖고 아, 오늘 어떠셨는지 뭐 소감 한마디 해주십시오.
아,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네.
너무 잘 쳤고 너무 아쉽고 너무 좋습니다.
네. <laughs> 오늘 에이스. 예, 에이스 어떠셨나요?
아, 열심히 쳤는데 너무 정말 아쉬워갖고 이런 또 좋은 기회가 있으면 또 다시 한번 참석할 수 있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제일 열심히 쳤어요. 네, 제일 열심히. 아, 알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또 다른 버전으로 해갖고 또 진행을 할 테니까요.
예, 알겠습니다.
그때도 한번 진행해 주시고요. 네.
아, 네, 오늘 너무 즐거워.
한 번 치셨나요?
아, 네, 한 맞았습니다.
<laughs> 예, 한마디 해주세요.
아, 정말 역적이 돼서 정말 죄송하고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한번 이번에 성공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두 번째 투구자셨죠?
네, 맞습니다.
아, 두 번째 투구자도 되게 잘 치셨어요.
아, 아닙니다.
예.
두 번 놓쳐서 아쉽구나.
네. 아, 예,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네.
어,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저한테서 많이 걸려가지고 죄송해요.
<laughs> 네. 아유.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불러주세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요 클럽도 항상 뭐 사람들 모집하시죠?
네네.
네, 대표 저희한테 인스타 주시면요. 대표 인스타 저희가 여기다 달아드릴 테니까요. 요 클럽들도 통해서 연락하셔서 또 이렇게 다 같이 볼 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무쪼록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비록 실패는 했지만 긴 시간은 아니었지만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활동 잘 하시고 또 볼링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고 더욱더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환트라이크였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